안녕하세요. 오늘은 AI 모델을 활용한 질의응답과 텍스트 요약 기술을 완벽하게 이해하는 시간을 가져보겠습니다. 이 강의는 초급 개발자도 쉽게 따라할 수 있도록 실전 코드 예제와 함께 구성되어 있으며 총 여덟 개의 퀴즈를 통해 학습한 내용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그럼 시작하겠습니다. 오늘 학습할 내용을 살펴보겠습니다. 먼저 Question Answering의 개념과 동작 원리를 이해하고 실제 코드로 구현해 볼 것입니다. 그 다음 텍스트 요약의 두 가지 방식인 추출적 요약과 생성적 요약을 비교하고 실무에서 활용할 수 있는 팁과 주의사항을 알아봅니다. 또한 한국어 모델 선택 가이드와 신뢰도 점수 활용 전략, 문서 전처리 최적화 방법까지 다룹니다. 마지막으로 실전 코드 예제를 통해 직접 구현해보고 여덟 개의 퀴즈로 학습한 내용을 완벽하게 마스터할 수 있습니다. 첫 번째로 Question Answering이 무엇인지 알아보겠습니다. 큐에이는 주어진 문맥에서 질문에 대한 답을 찾아내는 AI 기술입니다. 기존의 키워드 검색 방식과는 근본적으로 다릅니다. 키워드 검색은 단순히 단어가 일치하는 문서를 찾는 반면 큐에이 모델은 문장의 의미를 이해하고 맥락을 파악하여 정확한 답변을 추출합니다. 이는 문맥 기반 답변 추출, 의미 이해와 맥락 파악, 그리고 기존 키워드 검색의 한계를 극복한다는 세 가지 핵심 특징을 가지고 있습니다. 그렇다면 큐에이 모델이 가진 핵심 장점은 무엇일까요? 기존 키워드 검색이 정확히 일치하는 단어만 찾는 반면 큐에이 모델은 문장의 의미를 이해합니다. 예를 들어 설명해 보겠습니다. 개발자라는 단어를 검색하면 기존 방식은 정확히 개발자라는 단어가 포함된 문서만 찾습니다. 하지만 큐에이 모델은 프로그래머, 소프트웨어 엔지니어, coder 같은 유사한 의미를 가진 표현도 함께 찾아낼 수 있습니다. 이것이 바로 의미적 유사성 인식, 다양한 표현 이해, 그리고 정확도 향상으로 이어지는 것입니다. 이제 큐에이 모델이 어떻게 동작하는지 기술적으로 살펴보겠습니다. 큐에이 시스템은 주로 비알티나 RoBERTa 같은 트랜스포머 기반 모델을 사용합니다. 동작 과정을 단계별로 설명하면 먼저 질문과 문맥을 함께 모델에 입력합니다. 그러면 모델은 문장의 의미를 고차원 벡터로 embedding하여 표현하고 질문과 문맥 사이의 의미적 관계를 파악합니다. 마지막으로 이 관계 분석을 바탕으로 문맥 내에서 답변이 위치한 곳을 정확하게 찾아냅니다. 이 모든 과정이 트랜스포머 아키텍처의 강력한 attention 메커니즘을 통해 이루어집니다.
실제로 큐에이 시스템을 구축하는 것은 생각보다 간단합니다. Hugging Face의 파이프라인 에이피아이를 사용하면 몇 줄의 코드만으로 큐에이 시스템을 만들 수 있습니다. 파이프라인을 초기화할 때는 Question Answering이라는 task만 지정하면 되고, 사용할 때는 question과 context 두 개의 매개 변수만 전달하면 됩니다. 그러면 자동으로 답변을 추출하고 신뢰도 점수와 함께 답변이 문맥 내 어디에 위치하는지 인덱스 정보까지 제공합니다. 이렇게 간단한 인터페이스 덕분에 개발자는 복잡한 모델 구조를 이해하지 않아도 강력한 큐에이 시스템을 쉽게 구축할 수 있습니다. 큐에이 파이프라인의 기본 사용법을 코드로 살펴보겠습니다. 먼저 Transformers 라이브러리에서 파이프라인을 import합니다. 그 다음 파이프라인 함수에 Question Answering을 전달하여 큐에이 파이프라인을 초기화합니다. 이제 질문과 문맥을 준비합니다. 예를 들어 파이썬은 누가 만들었나요? 라는 질문과 파이썬은 천구백구십일 년 귀도 반 로섬이 개발한 프로그래밍 언어입니다라는 문맥을 정의합니다. 파이프라인에 question과 context를 키워드 인자로 전달하면 결과를 받을 수 있습니다. 결과 dictionary에는 answer에 추출된 답변이, 스코어의 영에서 일 사이의 신뢰도가, 그리고 start와 end의 답변의 위치 인덱스가 저장됩니다. 이를 출력하면 귀도 반 로섬이라는 답변과 함께 높은 신뢰도 점수를 확인할 수 있습니다. 큐에이 모델이 반환하는 값들을 자세히 이해해 봅시다. 파이프라인은 세 가지 주요 정보를 반환합니다. 첫 번째는 answer인데 이것은 문맥에서 추출된 실제 답변 텍스트입니다. 두 번째는 스코어로 영에서 일 사이의 값을 가지며 모델이 이 답변에 대해 얼마나 확신하는지를 나타냅니다. 일에 가까울수록 높은 신뢰도를 의미합니다. 세 번째는 start와 end인데 이것은 답변이 원본 문맥 텍스트의 어느 위치에서 시작하고 끝나는지를 문자 인덱스로 표현한 것입니다. 이 정보를 활용하면 원본 문맥에서 답변 부분을 하이라이트하는 등의 유아이 기능을 구현할 수 있습니다. 실무에서 큐에이 시스템을 구축할 때 문서 전처리가 매우 중요합니다. 그 이유를 설명해 드리겠습니다. 큐에이 모델은 주어진 문맥, 즉 context 안에서만 답을 찾을 수 있습니다. 만약 문맥이 너무 길면 어떤 문제가 생길까요? 첫째, 처리 속도가 현저히 느려집니다. 트랜스포머 모델은 입력 길이의 제곱에 비례하여 연산량이 증가하기 때문입니다. 둘째, 정확도가 떨어질 수 있습니다. 너무 많은 정보 속에서 정확한 답을 찾기가 어려워지기 때문입니다. 따라서 문서를 적절한 크기의 chunk로 분할하는 전처리 작업이 필수적입니다. 이를 통해 문맥 길이를 최적화하고 처리 속도를 향상시키며 정확도를 개선할 수 있습니다.
신뢰도 점수를 어떻게 활용해야 할까요? 실무에서 매우 중요한 전략을 알려드리겠습니다. 모델이 반환하는 신뢰도 점수의 임계값, 즉 threshold를 설정하는 것이 핵심입니다. 예를 들어 영 점 삼이라는 임계값을 설정했다면 모델이 반환한 점수가 영 점 삼보다 낮을 경우에는 어떻게 해야 할까요? 부정확한 답변을 사용자에게 제공하는 것보다는 죄송합니다, 명확한 답변을 찾을 수 없습니다라고 응답하는 것이 훨씬 낫습니다. 이는 사용자 경험 측면에서 매우 중요합니다. 잘못된 정보를 제공하는 것보다 모른다고 정직하게 말하는 것이 신뢰를 유지하는 방법이기 때문입니다. 한국어로 큐에이 시스템을 구축할 때는 특별히 주의해야 할 점이 있습니다. 기본 비알티나 로버타 모델은 주로 영어로 학습되었기 때문에 한국어 성능이 떨어질 수 있습니다. 이를 해결하기 위해 한국어에 특화된 모델을 사용하는 것이 좋습니다. 대표적으로 케이오엘이씨티알에이와 코버트가 있습니다. 이 모델들은 대량의 한국어 데이터로 사전 학습되어 한국어의 문법적 특징과 어휘를 깊이 이해하고 있습니다. 따라서 한국어 큐에이 시스템을 구축할 때는 반드시 이런 한국어 특화 모델을 선택해야 더 높은 성능과 정확도를 얻을 수 있습니다. 이제 텍스트 요약에 대해 알아보겠습니다. 텍스트 요약은 긴 문서의 핵심 내용을 짧게 압축하는 기술입니다. 이 기술은 크게 두 가지 방식으로 나뉩니다. 추출적 요약과 생성적 요약입니다. 추출적 요약은 원문에서 중요한 문장을 그대로 뽑아내는 방식이고, 생성적 요약은 원문을 이해하고 새로운 문장으로 재구성하는 방식입니다. 각각의 방식은 고유한 장단점이 있으며 상황에 따라 적절한 방식을 선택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문서의 핵심을 추출하고 두 가지 방식을 비교하며 상황에 맞게 선택하는 능력이 실무에서 매우 중요합니다. 추출적 요약의 특징을 자세히 살펴보겠습니다. 이 방식은 원문에서 중요한 문장을 그대로 뽑아내는 것이 핵심입니다. 가장 큰 장점은 원문의 표현을 그대로 유지한다는 것입니다. 따라서 정확성이 매우 높고 원저자의 의도나 뉘앙스를 왜곡 없이 전달할 수 있습니다. 또한 처리 속도가 빠르다는 장점도 있습니다. 새로운 문장을 생성할 필요 없이 기존 문장을 선택하기만 하면 되기 때문입니다. 하지만 단점도 있습니다. 선택된 문장들 사이의 연결이 부자연스러울 수 있고 전체적인 흐름이 매끄럽지 않을 수 있습니다. 이번에는 생성적 요약의 특징을 알아보겠습니다. 생성적 요약은 원문을 깊이 이해하고 완전히 새로운 문장으로 재구성하는 방식입니다. 가장 큰 장점은 매우 자연스러운 문장을 생성할 수 있다는 것입니다. 마치 사람이 쓴 것처럼 매끄럽고 읽기 쉬운 요약문을 만들 수 있습니다.
또한 여러 문장의 내용을 하나로 통합하거나 복잡한 표현을 쉽게 풀어쓸 수도 있습니다. 하지만 단점도 있습니다. 처리 시간이 상당히 길다는 것과 때로는 원문과 다른 표현이나 심지어 원문에 없던 내용이 생성될 수도 있다는 위험이 있습니다. 따라서 정확성이 중요한 문서에는 주의가 필요합니다. 추출적 요약을 구현하는 코드를 살펴보겠습니다. 먼저 파이프라인을 import하고 summarization task로 파이프라인을 초기화합니다. 여기서는 BERT 모델을 사용하는데 페이스북에서 개발한 BERT large CNN 모델이 뛰어난 성능을 보입니다. 요약할 텍스트를 준비합니다. 예를 들어 인공지능과 자연어 처리 기술에 대한 여러 문장으로 구성된 텍스트입니다. Summarizer 함수를 호출할 때 중요한 파라미터가 두 개 있습니다. Max length는 요약문의 최대 길이를, min length는 최소 길이를 지정합니다. 이 예제에서는 최대 오십 토큰, 최소 십 토큰으로 설정했습니다. 결과는 리스트로 반환되며 첫 번째 요소의 summary text key에 요약문이 저장됩니다. 요약 모델의 길이 조절 파라미터에 대해 더 자세히 알아보겠습니다. Max length는 요약문이 가질 수 있는 최대 토큰 수를 지정합니다. 너무 크게 설정하면 요약의 의미가 없어지고 너무 작게 설정하면 중요한 내용이 누락될 수 있습니다. Min length는 요약문의 최소 토큰 수를 보장합니다. 이는 너무 짧은 요약이 생성되는 것을 방지합니다. 실무에서는 원문의 길이와 요약의 목적에 따라 이 값들을 조절해야 합니다. 예를 들어 긴 뉴스 기사를 요약할 때는 max length를 백 정도로 설정하고 짧은 댓글을 요약할 때는 삼십 정도로 설정하는 식으로 상황에 맞게 조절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큐에이 시스템의 실무 활용 사례를 하나 살펴보겠습니다. 온라인 쇼핑몰 고객센터에 큐에이 시스템을 도입하는 경우를 생각해 봅시다. 고객이 반품은 언제까지 가능한가요? 라고 질문하면 시스템이 자동으로 구매 후 십사 일 이내 반품 가능이라는 정책 정보를 찾아서 답변할 수 있습니다. 이를 통해 고객 응대 시간을 크게 줄이고 스물네 시간 자동 응답 서비스를 제공할 수 있습니다. 하지만 반드시 기억해야 할 중요한 점이 있습니다. 해당 정책 정보가 시스템에 제공되는 context에 포함되어 있어야 한다는 것입니다. 큐에이 모델은 주어진 문맥 안에서만 답을 찾을 수 있기 때문에 모든 정책 문서를 잘 정리하여 context로 제공하는 것이 시스템 구축의 핵심입니다. 실전에서 사용할 수 있는 큐에이 시스템 클래스를 구현해 보겠습니다. Customer Service 큐에이라는 클래스를 만들고 초기화 method에서 큐에이 파이프라인을 생성합니다. 여기서 중요한 것은 threshold라는 신뢰도 임계값을 영 점 삼으로 설정한다는 것입니다.
Answer Question method는 질문과 문맥을 받아서 큐에이 파이프라인을 실행합니다. 결과를 받은 후 신뢰도 점수가 임계값보다 낮은지 확인합니다. 만약 낮다면 죄송합니다. 명확한 답변을 찾을 수 없습니다라는 메시지를 반환합니다. 신뢰도가 충분히 높을 때만 실제 답변을 반환합니다. 사용 예시를 보면 반품 정책 문맥과 질문을 전달하여 십사 일 이내라는 정확한 답변을 받을 수 있습니다. 이런 방식으로 신뢰도를 검증하여 품질 높은 큐에이 서비스를 제공할 수 있습니다. Transformer 모델이 가진 근본적인 강점을 이해해 봅시다. 비알티와 RoBERTa 같은 Transformer 기반 모델이 단순 키워드 매칭의 한계를 넘어설 수 있는 이유는 무엇일까요? 핵심은 의미 벡터 embedding에 있습니다. 이 모델들은 각 단어를 고차원 벡터 공간에 배치합니다. 놀라운 점은 의미가 유사한 단어들이 이 공간에서 가까운 위치에 놓인다는 것입니다. 예를 들어 개발자, 프로그래머, 소프트웨어 엔지니어라는 단어들은 벡터 공간에서 서로 가까이 위치하게 됩니다. 따라서 모델은 이 단어들이 비슷한 의미를 갖는다는 것을 이해할 수 있고 사용자가 개발자를 찾을 때 프로그래머나 엔지니어가 포함된 답변도 관련 있다고 판단할 수 있습니다. 이것이 바로 깊은 문맥 이해를 가능하게 하는 핵심 메커니즘입니다. 한국어에 특화된 큐에이 모델을 실제로 사용하는 코드를 살펴보겠습니다. 일반 영어 모델 대신 Monologue의 CoElectroBase 브이쓰리 Fine-Tuned CoreQuad 모델을 사용합니다. 이 모델은 한국어 질의응답 dataset인 코어큐에이디로 fine-tuning된 모델입니다. 파이프라인을 초기화할 때 model 파라미터로 이 한국어 모델을 지정합니다. 이제 한국어로 질문과 문맥을 작성합니다. React는 누가 만들었나요? 라는 질문과 React는 페이스북에서 개발한 JavaScript 라이브러리입니다. 이천십삼 년에 처음 공개되었으며 현재 가장 인기 있는 frontend framework 중 하나입니다라는 문맥을 제공합니다. 모델은 페이스북이라는 정확한 답변을 높은 신뢰도와 함께 반환합니다. 한국어 특화 모델을 사용하면 이처럼 한국어 문장의 뉘앙스와 문법적 특징을 더 정확하게 이해하여 답변 품질을 크게 향상시킬 수 있습니다. 마지막으로 실무 적용 시 반드시 알아야 할 주의사항들을 정리하겠습니다. 첫째, 큐에이 시스템은 만능이 아닙니다. 문맥에 없는 정보는 절대 답할 수 없다는 근본적인 제약이 있습니다. 따라서 사용자가 기대하는 답변이 모두 context에 포함되어 있는지 항상 확인해야 합니다. 둘째, 너무 긴 문서는 반드시 적절한 크기로 분할해야 합니다. 그렇지 않으면 처리 속도가 매우 느려지고 정확도도 떨어집니다. 일반적으로 오백십이 토큰 정도로 분할하는 것이 좋습니다. 셋째, 신뢰도 점수를 반드시 검증해야 합니다.
낮은 점수의 답변을 그대로 제공하면 사용자 신뢰를 잃을 수 있습니다. 이 세 가지 원칙을 지키면 성공적인 큐에이 시스템을 구축할 수 있습니다. 첫 번째 퀴즈입니다. Question Answering 모델이 기존 키워드 검색 방식에 비해 갖는 가장 핵심적인 장점은 무엇일까요? 네 가지 선택지가 있습니다. 한 번, 검색 속도가 더 빠르다. 두 번, 질문의 의미와 맥락을 이해하여 유사한 의미의 답변도 찾을 수 있다. 세 번, 더 많은 문서를 동시에 처리할 수 있다. 네 번, 메모리 사용량이 적다. 잠시 생각해 보시기 바랍니다. 정답은 두 번입니다. 질문의 의미와 맥락을 이해하여 유사한 의미의 답변도 찾을 수 있다는 것이 핵심 장점입니다. 자세히 설명하겠습니다. 기존 키워드 검색은 개발자라고 검색하면 정확히 그 단어가 포함된 문서만 찾았습니다. 하지만 큐에이 모델은 BERT, RoBERTa 같은 Transformer 아키텍처를 기반으로 문장의 의미를 깊이 이해하고 질문과 문맥 사이의 관계를 파악합니다. 따라서 키워드가 정확히 일치하지 않아도 프로그래머나 엔지니어 같은 의미적으로 관련 있는 답을 찾아낼 수 있습니다. 이것이 큐에이 모델의 가장 강력한 능력입니다. 두 번째 퀴즈입니다. Hugging Face의 파이프라인을 사용할 때 반환되는 결과에 포함되지 않는 것은 무엇일까요? 한 번, answer 즉 추출된 답변. 두 번, 스코어 즉 신뢰도 점수. 세 번, context relevance 즉 문맥 관련성 점수. 네 번, start와 end 즉 답변의 위치 인덱스. 어떤 것이 포함되지 않을까요? 정답은 세 번입니다. Context relevance 즉 문맥 관련성 점수는 기본 반환 값에 포함되지 않습니다. 큐에이 파이프라인이 실제로 반환하는 것은 세 가지입니다. 첫째, answer로 문맥에서 추출된 답변 텍스트입니다. 둘째, 스코어로 영에서 일 사이의 신뢰도 점수입니다. 셋째, start와 end로 답변이 context에서 어디에 위치하는지를 나타내는 문자 인덱스입니다. Context relevance라는 별도의 문맥 관련성 점수는 기본적으로 제공되지 않습니다. 필요하다면 별도로 계산해야 합니다. 세 번째 퀴즈입니다. 큐에이 시스템을 실무에 적용할 때 문서 전처리가 중요한 이유로 가장 적절한 것은 무엇일까요? 한 번, 문서의 오탈자를 자동으로 수정하기 위해. 두 번, 문맥이 너무 길면 처리 속도가 느려지고 정확도가 떨어지기 때문에. 세 번, 모델이 한국어를 더 잘 이해하도록 하기 위해. 네 번, 신뢰도 점수를 높이기 위해. 정답을 생각해 보세요. 정답은 두 번입니다. 문맥이 너무 길면 처리 속도가 느려지고 정확도가 떨어지기 때문입니다. 이것이 바로 전처리가 중요한 핵심 이유입니다.
큐에이 모델은 주어진 문맥 안에서만 답을 찾는다는 특징이 있습니다. 만약 문맥이 너무 길면 어떤 문제가 생길까요? 첫째, 트랜스포머 모델의 연산량이 입력 길이의 제곱에 비례하기 때문에 처리 속도가 급격히 느려집니다. 둘째, 너무 많은 정보 속에서 정확한 답을 찾기가 어려워져 정확도도 떨어집니다. 따라서 문서를 적절한 크기로 분할하는 전처리 과정이 반드시 필요합니다. 네 번째 퀴즈입니다. 한국어 Question Answering 시스템을 구축할 때 권장되는 모델로 올바른 것은 무엇일까요? 한 번, 지피티 이와 비알티 기본 모델. 두 번, 로버타 영어 모델을 번역하여 사용. 세 번, 케이오엘이씨티알에이나 KoBERT 기반 모델. 네 번, 티 파이브 영어 모델의 한국어 데이터를 fine-tuning. 어떤 것이 가장 좋을까요? 정답은 세 번입니다. 케이오엘이씨티알에이나 KoBERT 기반 모델이 한국어 큐에이 시스템 구축에 가장 적합합니다. 그 이유를 설명하겠습니다. 케이오엘이씨티알에이와 KoBERT는 대량의 한국어 데이터로 사전 학습된 모델입니다. 이들은 한국어의 독특한 문법 구조, 조사 활용, 어순 등을 깊이 이해하고 있습니다. 반면 영어로 학습된 비이알티나 로버타를 그대로 사용하면 한국어 문장을 제대로 이해하지 못합니다. 번역을 거치거나 영어 모델을 fine-tuning하는 것도 완벽하지 않습니다. 따라서 한국어에 특화되어 사전 학습된 케이오엘이씨티알에이나 KoBERT를 사용하는 것이 가장 높은 성능을 보장합니다. 다섯 번째 퀴즈입니다. 큐에이 시스템에서 신뢰도 점수를 활용하는 실무적인 방법으로 가장 적절한 것은 무엇일까요? 한 번, 점수가 높을수록 더 긴 답변을 반환하도록 설정한다. 두 번, 점수를 사용자에게 항상 표시하여 신뢰성을 보여준다. 세 번, 임계값을 설정하여 점수가 낮으면 답을 찾을 수 없습니다라고 응답하도록 한다. 네 번, 점수에 따라 다른 모델을 선택하여 재처리한다. 어떤 방법이 가장 좋을까요? 정답은 세 번입니다. 임계값을 설정하여 점수가 낮으면 답을 찾을 수 없습니다라고 응답하도록 하는 것이 가장 실무적인 방법입니다. 왜 이것이 중요할까요? 부정확한 답변을 제공하는 것은 사용자 신뢰를 크게 떨어뜨립니다. 예를 들어 신뢰도가 영 점 일인 답변을 그대로 제공했는데 틀린 정보였다면 사용자는 시스템을 더 이상 믿지 않게 됩니다. 반면 죄송합니다. 명확한 답변을 찾을 수 없습니다라고 솔직하게 말하면 사용자는 시스템이 정직하다고 느낍니다. 일반적으로 영 점 삼에서 영 점 오 사이의 임계값을 설정하는 것이 좋으며 실제 데이터로 테스트하여 최저값을 찾아야 합니다.
여섯 번째 퀴즈입니다. 비알티와 RoBERTa 같은 Transformer 기반 큐에이 모델이 키워드 매칭 방식의 한계를 극복할 수 있는 근본적인 이유는 무엇일까요? 한 번, 더 많은 연산 자원을 사용하여 모든 단어 조합을 검사하기 때문에. 두 번, 문장의 의미를 벡터로 embedding하여 질문과 문맥 사이의 의미적 관계를 파악하기 때문에. 세 번, 사전에 모든 가능한 질문 답변쌍을 저장해두기 때문에. 네 번, 단어의 철자를 자동으로 교정하여 유사 단어를 찾기 때문에. 어떤 것이 핵심일까요? 정답은 두 번입니다. 문장의 의미를 벡터로 embedding하여 질문과 문맥 사이의 의미적 관계를 파악하기 때문입니다. 이것이 Transformer 모델의 핵심 능력입니다. 자세히 설명하겠습니다. Transformer 아키텍처는 각 단어를 고차원 벡터 공간에 표현합니다. 놀라운 점은 의미가 비슷한 단어들이 이 공간에서 가까운 위치에 놓인다는 것입니다. 예를 들어 개발자, 프로그래머, 소프트웨어 엔지니어는 벡터 공간에서 서로 가까이 위치합니다. 따라서 모델은 이 단어들이 유사한 의미를 갖는다는 것을 이해하고 질문과 문맥 사이의 의미적 관계를 정확하게 파악할 수 있습니다. 이것이 단순 키워드 매칭을 넘어서는 근본적인 이유입니다. 일곱 번째 퀴즈입니다. 온라인 쇼핑몰 고객센터에 큐에이 시스템을 도입할 때 시스템이 구매 후 십사 일 이내 반품 가능이라는 정보를 정확히 찾아주려면 어떤 조건이 반드시 충족되어야 할까요? 한 번, 질문에 십사 일이라는 숫자가 포함되어 있어야 한다. 두 번, 해당 정보가 모델에 제공되는 context 안에 포함되어 있어야 한다. 세 번, 사전에 반품 관련 질문 답변쌍을 학습시켜야 한다. 네 번, 모델이 최신 버전으로 업데이트되어 있어야 한다. 어떤 조건이 필수일까요? 정답은 두 번입니다. 해당 정보가 모델에 제공되는 context 안에 포함되어 있어야 한다는 것이 절대적으로 필요한 조건입니다. 이것은 큐에이 모델의 가장 기본적이면서도 중요한 특징입니다. 큐에이 모델은 주어진 문맥 안에서만 답을 찾을 수 있습니다. 문맥에 없는 정보는 절대 답할 수 없습니다. 따라서 구매 후 십사 일 이내 반품 가능이라는 정책 정보가 반드시 context로 제공되어야만 시스템이 이 정보를 찾아서 답변할 수 있습니다. 아무리 좋은 모델을 사용하고 질문을 잘 작성해도 정보가 context에 없다면 답변을 얻을 수 없습니다. 이것이 큐에이 시스템 구축 시 가장 먼저 고려해야 할 핵심 사항입니다.
마지막 여덟 번째 퀴즈입니다. 다음 코드에서 QA 파이프라인 함수 호출 시 필수로 전달해야 하는 매개 변수의 조합은 무엇일까요? 코드를 보면 QA 파이프라인을 파이프라인의 Question Answering으로 초기화하고 result는 QA 파이프라인을 호출하는데 물음표 세 개로 표시된 부분에 무엇이 들어가야 할까요? 한 번, 텍스트와 query. 두 번, question과 context. 세 번, import과 target. 네 번, prompt와 document. 정답을 생각해 보세요. 정답은 두 번입니다. Question과 context가 필수 매개 변수입니다. 실제 코드에서는 QA 파이프라인에 question과 context를 키워드 인자로 전달합니다. Question은 사용자가 묻는 질문이고 context는 답을 찾을 문맥이나 문서입니다. 이 두 가지만 있으면 QA 파이프라인이 동작합니다. 예를 들어 question에 파이썬은 누가 만들었나요? 를, context에 파이썬은 천구백구십일 년 귀도 반 로섬이 개발한 프로그래밍 언어입니다를 전달하면 모델은 귀도 반 로섬이라는 답변을 추출합니다. 텍스트와 query나 prompt와 document는 다른 에이피아이에서 사용하는 용어이며 Hugging Face QA 파이프라인에서는 question과 context를 사용합니다. 수고하셨습니다. 질의응답과 텍스트 요약 기술을 완벽하게 학습하셨습니다. 오늘 배운 내용을 정리해 보겠습니다. Question Answering은 문맥에서 의미를 이해하여 답을 찾는 강력한 기술이며 Hugging Face 파이프라인으로 쉽게 구현할 수 있습니다. 한국어 시스템에는 콜렉트라나 코버트를 사용하고 신뢰도 점수로 품질을 관리하며 적절한 문서 전처리가 성공의 핵심입니다. 텍스트 요약은 추출적과 생성적 방식이 있으며 상황에 맞게 선택해야 합니다. 이제 실무에서 이 기술들을 자신있게 활용하실 수 있을 것입니다. 감사합니다.